2022년 광주시에서 태어나는 출생아에게 2년간 1,740만 원의 출생육아수당이 지급됩니다. 2022년 광주시 출생 아동은 시가 지급하는 출생축하금 100만 원과 함께 육아수당을 24개월간 월 20만 원씩 수령하게 되며 쌍둥이 등 다태아 가정은 출생축하금 100만 원을 추가 지원받게 됩니다. 이와 함께 정부의 첫 만남 이용권 200만 원 바우처와 정부 영아수당 24개월간 월 30만 원, 아동수당 24개월간 월 10만 원까지 2년간 총 1,740만 원의 출생육아수당을 받게 됩니다.
아이나 키우기 좋은 맘 편한 광주 만들기 정책으로 우리 시 출생아 수가 전국에서 유일하게 9개월 연속 증가했습니다. 출생과 양육 부담을 줄이고 공적 책임을 다하기에 지원금뿐만 아니라 임신부 막달 가사 돌봄 서비스 등 출생 육아 지원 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.
출생육아수당은 출생신고 시 행정복지센터에 신청하면 소득과 무관하게 지원받을 수 있고 광주시 지원금은 3개월 이상 거주 요건을 충족한 시민에게 지급됩니다. 보편적 양육수당 확대로 영아기 양육가구의 부담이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인공지능 중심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.